감자튀김님입니다. 감자튀김님이에요. 성함이 감자튀김으로 해달래요. 감자튀김님이십니다. 안녕하세요. 투핑거 연습하고 즐기고 있는 덤리스입니다. 자세한 릴리즈에 대한 일침 좀 날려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현재 트로피칼 십사 파운드. 공이 좀 무거워 보이네요. 어, 기름칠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고, 트로피칼은 현재 백 게임 치고 난 뒤, 어, 네. 중약지가 좀 아프기도 하고, 어, 네. 감자튀김, 네, 감자튀김, 네, 감자튀김님이십니다. 오케이, 볼게요. 감자튀김님. 아이고, 힘이 많이 들어가 계신 것 같거든요. 자, 일단 좀 천천히 볼게요. 마지막에 시선이, 시선 처리가 굉장히, 일단 시선이 고개를 확 숙이시는, 고개를 확 숙이시기 때문에, 네, 제대로 된 에임을 겨냥하기가 굉장히 힘든 것으로 일단 판단이 되는데, 일단 볼게요. 끝까지. 네. 오케이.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선 지금 제일 시급한 거는 시선인데요. 공을 굴릴 때 지금 어디를 보고 계신지 정확하게, 아, 그러니까 안 보고 계신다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시선 그 고개가, 네, 이렇게 숙여버리시잖아요. 그쵸? 다른 프레임도 보면은, 다른 프레임도 보면은 다 영상 공을 굴리실 때 고개를 확 숙여버리시면서 아무데도 보지 않고 굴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, 드릴 수도 있는 정도인데요. 어, 네, 심, 이거는 당장 고치셔야 합니다. 우리 감튀님, 우리 감자튀김님, 어, 일단은 공을 잘 굴리고 못 굴리고를 떠나서 일단 공을 굴릴 때 보, 일단 보긴 봐야죠. 근데 지금처럼 시선이 이렇게 고개가 계속, 계속 이렇게 숙여지게 되면은 안 됩니다. 네, 이거는, 이거는 좀, 이게는 좀, 이거는 당장 고칠 수 있도록 조금, 네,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당장 고쳐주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, 어, 자, 찬찬히 한번 보겠습니다. 스텝은 우선 원, 다시.
하나, 둘, 셋, 포 스텝이신데 포 스텝에 대한 그 백스윙을 당길 때 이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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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굴릴 때까지 제대로 된 템포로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조금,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일단 아, 잠깐만요. 지금 제대로 나온, 자, 첫걸음 뗄 때 어느 정도 공이 앞으로 올 수 있도록 내밀어 주시고, 그 다음에 투 스텝, 쓰리 스텝에서 네, 이제 백스윙을 당기셔야 하는 건데, 이게 사실 지금 그래서 공이, 공이 좀 무거운 것 같다고, 무거워 보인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만약에 십사 파운드가 좀 무거워서 그런 거라면은 근데 제 생각에 공이 무거워서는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공이 무거우면은, 공이 무거우면은 백스윙 올라가는 게 조금 더딜 수는 있어도 백스윙 올라가기 전까지의 one step, two step까지 밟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부자연스럽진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는 어프로치 위에서 연습하지 마시고 어프로치 밑에서 스텝을 다시 한번 check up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 어프로치 밑에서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스텝 밟으시면서 백스윙 당기고 마지막에 릴리즈하고 팔로우 스루까지 될 수 있도록 연습을 찬찬히 어프로치 밑에서 다시 한번 check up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프로치 위로 올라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리고 보폭이요. 스텝 보폭이 첫 보폭이 너무 커요. 보폭이 굉장히 애매해요. 지금 보시면 항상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이든지 간에 볼링을 칠 때는 이제 스텝이 원 스텝이든 투, 아니죠. 쓰리 스텝이든 포 스텝이든 파이브 스텝이든 처음에 조금 보폭을 좁게 해서 가고 갈수록 조금 보폭이 커지면서 스피드가 실리면서 공에도 힘이 실리는 약간 요런 기본적인 원리가 반영이 되어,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지금 보시면 첫 스텝이 가장 보폭이 크고 그 다음에는 약간 어중간하게 하나, 둘, 둘, 셋, 넷으로 가고 계시기 때문에 이 보폭부터 시작해서 스텝을 잡, 이 손을 이제 백스윙을 당기는 모든 모션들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찬찬히 어프로치 밑에서 연습을 찬찬히 해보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거를 하고 나서 어프로치 위로 올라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공 굴릴 때 일단 시선 절대 아무, 안 보지 마시고요. 이 공을 봐야 돼요. 스팟을 보시든지 핀을 보시든지 어쨌든 봐야 합니다. 지금처럼 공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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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가 밑으로 숙여지면서 아 이렇게 공만 굴리면 됐지라가 돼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. 네, 이거는 고쳐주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릴리즈 할 때 공을 놓을 때 힘으로 많이 걸어서 올리는 것 같은데요. 힘은 좀 많이 빼주시고 공을 뒤로 당겨서 공 무게를 갖다 그대로 굴려주신다, 밀어주신다라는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. 지금은 힘으로 마지막에 릴리즈를 밀어버리기 때문에 본인의 고개와 본인의 몸 상체 밸런스 전반적인 부분이 이렇게 밑으로 확, 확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되는 거거든요. 이거를 좀 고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힘 빼시고, 네, 시선 찬찬히 자, 본인이 스팟을 보시면은 스팟에다가 시선을 두시고, 뭐 핀을 보시면 핀에다 시선을 두시고, 네, 마지막에 힘으로 끝까지 올리지 마시고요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연속 동작과 모든 템포들이 처음부터 다시 한번 점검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프로치 밑에서, 어프로치 밑에서 스텝 밟는 보폭부터 시작해서 백스윙 당기는 타이밍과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찬찬히 연습을 해보시고, 어프로치에서 힘을 뺀 상태로 그런 것들을 그대로 발현해 볼 수 있도록 응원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릴리즈 할 때 절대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절대 힘으로 뭔가를 밀고 힘으로 뭔가를 이렇게 굴리려고 하지는 마시고요. 네, 이 정도만 체크해보고 연습을 하셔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판단이 됩니다. 우리 감자튀김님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감자튀김님 감사합니다. 감자튀김님 감사합니다 하니까 조금 좀 이상하긴 하지만, 이상하긴 하지만 우리 감튀님 영상 보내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네. 자, 채팅 잠깐 보고 갑시다.